안녕 여러분! 오늘도 몬카트 분석 영상 시작합니다. 스타트! 오늘의 등장인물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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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뚱발랄 못보 쿠비 큐피입니다. 쿠비 큐피는 엉뚱하고 순박한 남자아이 역할을 표현하기 위해 탄생하였습니다. 쿠비는 라토나타운 외곽 산속에 혼자 살고 있던 몬카트 고수로 불리우는 엉뚱한 소년입니다. 쿠비는 일반 사람들과는 가치관이 사뭇 달라 능청스럽고 막무가내로 굴기도 하지요. 하지만 진지한 상황에서는 한층 차분한 톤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쿠비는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하며 소화시킨 후 자신의 몬스터인 몬차와 함께 방구를 뿡뿡 끼어서 주위 사람들에게 지독한 냄새를 맡게 하지요.
왜? 뿡뿡뿡 너무 지독해요.
쿠비는 진을 만난 후 여행을 함께하는 동료가 되지만 데스트로의 충신 이사벨에게 한눈에 반해 진 일행을 고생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악의는 없는 순진한 소년이죠. 이렇게 엉뚱발랄한 쿠비는 진과 함께 험난한 여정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
방구만 뿡뿡 끼지 않는다면 잘 이겨낼 것 같아요. <laughs>
자, 몬카트 분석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쿠비와 몬차의 방구 공격을 피하고 싶다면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채널 EBS 본방사수 하란 말이지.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굿바이!